이 두 개짜리 두꺼운 얼음판을 관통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가보시죠. 자, 시작! 와, 보셨죠? 안녕하십니까. 공구를 쉽게 설명하는 Toolking입니다. 자, 이제 완전한 겨울로 접어들었거든요. 겨울하면 생각나는 공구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나무를 자르는 톱이 나가는 계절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새 시중에 충전식 체인톱이 원체 잘 나와서 엔진톱 수요가 굉장히 지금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유튜버 영상을 찾아보면 충전식 체인톱을 리뷰하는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물론 저도 충전식 체인톱을 촬영을 했죠. 그럼 엔진톱이 왜 필요한지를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겨울철에는 산간지역이나 농가주택, 전원주택 있는 곳은 영하 십 도 이상 떨어지는 곳이 굉장히 많거든요. 충전식 체인톱의 주 원료는 배터리잖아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영하 십 도 이상 떨어지게 된다면 백 퍼센트 출력도 안 나오고요. 사용시간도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이럴 때 엔진톱을 사용한다면 충전식 체인톱의 단점을 바로 보완해서 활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충전식 체인톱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또 엔진톱을 구매하기에는 가격적인 부담이 있을 거고요. 엔진톱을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가격적인 부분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쓸만한 엔진톱은 비싸고 저렴한 엔진톱은 성능을 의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킹에서 출시된 나만 믿어 엔진톱 입니다. 자, 이 엔진톱 같은 경우는 십팔 인치 가이드 바로 기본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통은 십육 인치 가이드 바 엔진톱이 많은데 그 제품보다 좀 더 큰 나무를 자를 때 유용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배기량 같은 경우는 오십이 씨씨예요. 그럼 우리 시중에 오십 씨씨 스쿠터 아시죠? 그 엔진이 여기에 딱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상상해보세요. 와, 굉장한 힘이 느껴지지 않나요? 잠깐 더 놀라실 일이 있어요. 보통 이 정도 스펙을 가진 엔진톱은 시중에 사십만 원대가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금액마저 사람을 놀라게 하네요. 시중에 십만 원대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참, 뭐 아니면 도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도 이론적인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 제품 역시 가성비를 뛰어넘는지 제 두 눈으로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죠? Go go! 자, 이렇게 실사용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야외에 나와 있고요. 자, 오늘은 좀 색다르게 얼음 보이시죠? 얼음이라든지 백꽃반이라는 거예요. 아크릴 재질로 되어 있는 단단한 재질인데 이런 재질로 자르는 걸 보여봐 드릴 거고요. 농가에서 많이 쓰는 한 십오 센티미터 되는 나무하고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이 굉장히 큰 나무거든요. 최대치까지 얼마나 잘 잘리는지 그 영상을 모아서 함께 보여봐 드릴게요. 고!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나무를 절단하는 영상을 지금 보여봐 드릴 건데요. 여기서 유심있게 지켜봐야 될 게 나무를 절단할 때 얼마나 부드럽게 잘리는지와 단면이 얼마나 깨끗하게 나오는지 그 점을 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보셨죠? 자, 생각보다 굉장히 힘이 안 들어지고 아주 쉽게 절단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얼음을 자르는 영상을 보여봐 드릴 건데요. 얼마나 부드럽게 잘리는지 요 점도 한번 유심있게 지켜봐 주세요.
와, 굉장히 부드럽고 뭔가 두부 썰듯이 나가는데요. 와, 느낌 좋은데요? 와, 이거 얼음 하나 가지고는 너무 쉬워서 가늠을 못 하겠는데요? 자, 이번에는 얼음을 이렇게 두 개를 붙였거든요. 두 개를 붙여서 자르는 걸 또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어떤 느낌이 또 틀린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아니 이거는 진짜 잘라 보셔야만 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갈게요. 와, 느낌이 <laughs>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 이게 얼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잘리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얼음을 한 개짜리랑 두 개짜리랑 같이 잘랐는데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잘리는 영상을 보여드렸거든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겨울에 빙어 낚시 많이 가잖아요. 얼음 구멍을 파야 되는데 이 엔진톱으로도 이 두 개짜리 두꺼운 얼음판을 관통을 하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보시죠.
지금 얼음 보이시죠? 이 부분을 구멍을 낼 거예요. 과연 이 엔진톱으로도 구멍을 낼 수 있는지 그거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와, 보셨죠? 지금 이게 두께가 굉장히 두꺼운 거거든요? 근데 너무 쉽게 구멍을 낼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얼음이 작아서 구멍을 좀 작게 팠지만 정말 얼음 낚시를 가서 현장에서 구멍을 판다면 이거보다 좀 더 크게 내서 낚시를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야, <laughs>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나무가 아닌 색다른 모재를 절단해 볼 건데요. 자, 보이시죠? 이 베크라이트라는 제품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합성수지 뭐 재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제품도 자를 때 얼마나 잘 잘리고 단면이 깨끗하게 나오는지 그것도 한번 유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 자, 시작해 볼게요. 와, 이 정도면 이런 피브이씨 재질도 엔진톱으로 절단이 가능하다라는 건데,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엔진톱의 성능을 최대치로 발휘할 수 있는 나무를 한번 절단해 볼게요. 자, 앞에 보이시죠? 이게 지금 육십 센티미터가 넘는 나무거든요. 지금 십팔 인치 가이드바로도 자를 수가 없을 정도로 큰 나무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자를 때 분명 중간에 부하가 굉장히 많이 걸릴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나무가 잘리든가 엔진톱이 쓰던가 둘 중에 하나가 될 거란 말이에요. 자, 누가 이겼는지 그 결과 한번 보시죠.
와, 진짜 대박이야. 와, 정말 킹 엔진톱 진짜 적극 추천입니다. 십만 원대가 이 정도의 성능이 나올 거라고는 저도 생각을 못했는데, 야, 굉장한 가성비네요.
자, 이렇게 실사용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스튜디오에 가서 이야기를 옮겨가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자, 첫 번째 장점은 보통 엔진톱 하면 나무를 자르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내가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멀티 포지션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제가 볼 땐 지금 겨울 시즌에 얼음 낚시 하시는 분들한테도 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자, 두 번째 장점은 오십이 씨씨급의 굉장한 스펙을 가진 엔진톱이, 와, 금액마저 사람을 놀라게 하는 십만 원대에 출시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단점도 없을 수는 없어요. 무거워요. 씨씨가 높은 만큼 무거워서 장시간 사용을 할 때 손에 아무래도 무리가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오늘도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나요? 엔진톱을 구매하시려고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가격 착하고 성능 좋은 이 킹 엔진톱을 적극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제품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제품 구매 링크를 남겨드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뵐 수 있는 Toolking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